아침을 시작하는 기도문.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침. 영광 받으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시편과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주님, 내 입술의 모든 찬양이 주님께 올려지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소서. 일상의 모든 순간이 예배가 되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순탄할 때나 어려울 때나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는 감사의 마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오늘도 내 삶 전체가 주님께 드리는 산 제사가 되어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으로 가득한 복된 하루 되세요.